마늘쫑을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마늘은 잘게 다져주세요. 대파도 잘게 다져주시고요. 다진 돼지고기를 볶아주는데 뭉치지 않도록 잘 섞어줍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간장과 청주, 참치소스를 넣어 향을 내줍니다. 굴소스 두 스푼과 치킨스톡 한 스푼을 넣어 간을 해줍니다. 아삭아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빠르게 볶아주시고요. 이렇게 볶아주시면 소스는 완성됩니다. 생면은 끓는 물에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삶아주세요. 면을 잘 삶아주시고 그 위에 마늘쫑 볶은 것을 올려줍니다.